이제 듀파를 처음 와봤는데 사냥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뭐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제가 처음이라서 듀파도 애초에 일단 사냥이 처음이고 보기만 이제 심으로 돌릴 때만 봤지 제가 지금 이건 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조금 긴장되는데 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듀파긴 한데 경험치를 얼마나 먹을지. 408798. 빨리 레벨 올리고 듀미굴 가야지. 듀미굴은 또 어떨지 너무 궁금하긴 해요, 솔직히. 듀미굴은 이제 한 마리만 잡는 띠 자리도 있고 두 마리씩 이제 잡아가지고 하는 데가 있고 이런데 지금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사냥 피로도도 좀 많이 필요하진 않을 듯. 경험치 들어온 속도 봐. 말이 안 돼. 아, 패닉이 씹혔어. 에이, 이거 참. 근데 너무 세다. 패닉 빵! 오, 16,000. 딜 좀 야무지거든요? 잘 잡는다, 생각보다. 못 잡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? 그쵸? 생각보다 좀 잘 잡는 듯? 미쳤어. 벌써 2% 올랐는데? 아니, 이거 지금 경험치 올라가는 거 이거 맞나요? 나 지금 경쿠 쓴 줄 알았어. 야, 경쿠 여기서 쓸걸, 씨. 에이, 이거, 씨. 아, 근데 재밌다. 그래, 이게 전사지. 이 느낌을 느끼려고 내가 한 거야, 사실. 이게 맞아요, 이게. 저는 이걸 느끼고 싶었습니다, 진짜로. 예, 진짜 잘 올라요. 말이 안 돼요, 그냥. 신세계입니다. 와, 이래가지고 100만원 내고 하는구나. 아, 생각해보니까 친구비 100만원 죽수비라고 생각하면 되겠네, 그냥. 죽수비인데? 너무 잘 올라, 고렙인데. 말이 안 되죠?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데? 합리적인 가격인데? 야, 이거 두 탄 뛰면 1업인데? 내 썬콜은 도대체, 와, 썬콜도 진짜 시동에서, 와, 진짜 잘 오른다 했는데 나는 82대 지금 썬콜 120보다 더 잘 오르는 거 아니야? 훨씬. 그래, 이게 크루세이더였어. 내가 원했던 크루세이더의 모습이 이거야. 진짜 한 방 한 방 딜을 실은 살짝 사이타마 같은 느낌이죠? 템만 좋으면 진짜 사이타마인데 한방 컷. 진짜 맛있다. 진짜 전사 너무 재밌는데? 그래, 이거지. 이건데, 아, 조금만 좀 좋은 스킬이 추가되거나 스킬 버프 좀 먹여주면 좋을 것 같아. 크루세이더 너무 힘들어. 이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되냐면 시프보다 좀 더 좋은 느낌? 이게 뭔 소리냐면 모든 스킬을 용기사한테 뺏겼어. 뺏겼는데 그래도 시프보다는 조금 평가가 좋은 편이긴 해요. 살짝 그런 느낌? 그래도 시프보다는 한 단계 높은 살림살이를 갖고 있지 않나. 시프는 진짜 허민한테 다 뺏겨버렸는데 그래도 크루세이더는 콤보라도 좋네. 그래도 조금 자립할 수 있는 기회는 줬구만. 이거 100까지 금방 찍겠는데? 시간만 녹이면 진짜 금방 찍을 듯? 100이 뭐야. 노력하면 110까지도 그냥 금방 수르륵 올라갈 것 같은데? 그래, 이런 좀 재미가 있어야지. 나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, 진짜 파이터. 그 온갖 전사 혐오를 받아내면서 좀 쉽지 않았죠.
어? 자꾸 싸요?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런 모습을 priest한테 보이면 안 된다. 지금 30분이 안 된 것 같은데 100만 먹었죠? 일단 200만은 무조건 확정이네. 잘 먹으면 220? 진짜 그 정도 먹을 것 같은데요? 이건 진짜 나도 잘 잡아야 돼. 그래야 경험치를 잘 먹는 거라. 막 밀리고 이러면 안 되겠죠? 제가 잘 밀어줘야 위에서도 몹 잘 나오니까 잘 밀 수 있는 거고. 아, 다 야무지다, 딜. 딜도 야무지고 경험치도 야무지고. 야무진 천국이죠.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다만 이제 물약이 조금 빨리는 속도가 좀 심상치가 않다는 거. 그것만 조금 가슴이 아프긴 한데 뭐 전사니까 어쩔 수 없죠, 그거는. 몸박을 하면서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근데 경험치가 이렇게 쭉쭉 빨리면서도 이 정도 먹는다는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저 사람들은 얼마나 먹는 거지? 경험치? 끝났나? 약 218만 정도 먹었네요. 고맙습니다.
Fantastic.